잘 잤어요?
네, 잘 잤어.
먹고 싶을 때 얘기해. 엄마가 줄게. 알았지? 응. 아빠 자동차 주차하고 올 거야. 엄마하고 유준이는 화장실 갔다가 유준이 기저귀 갈고 이제 아빠 만나서 비행기 타러 슝 가면 돼. 알았지? 유준이 일로 와. 기저귀 갈게. 어? 너무 넓어? 안녕. 여행 잘하고 올게요. 아빠 뒤에 있다. <laughs> 아빠다. 우와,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수영하는 거 보여, 유준아? 멋있지? 멋있어? 비행기 view네. 완전 식당이 비행기. 어디 어디? 비행기가 움직이네? 여기 앞에도 엄청 많고. 우동 세트를 시켰는데 <laughs> 직원분이 우동을 하나 더 눌렀어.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엄마가 식으면 줄게, 유준아. 좀 뜨거워서 그래. 우동 먹을 사람? 우동 먹을 사람? 손? 우동 먹을 사람 손? <laughs> 잘 먹네. 아빠 금방 온대. 짠. 핸드폰 놓고 오신 양신현 씨. 맛있어?
나가다가 진짜 그냥 가고 싶었어.
유준아, 이제 비행기 타러 가는 거야. 저기 보이지? 비행기. 기내식이 나왔는데 약간 요거트랑 에그 마요 샌드위치.
기다려, 유준이.
맛있어? 맛있어?
이거 봐봐. 너 엄마 때린 거 다 찍혔다. 유준이 저기 있다, 유준이 봐. <laughs> 안녕해줘. 유준이는 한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다시 빵을 좀 먹고 영상을 보고 지금 저희는 한 1시간 정도 남았나요? 1시간 10분 정도 후면 괌에 도착합니다. 와, 너무 예쁘게 나온다, 유준이. 구름, 구름 봐봐, 구름. 비행기야. 여기 바로 앞에 구름 봐봐, 유준아, 구름. 허, 솜사탕 같아, 솜사탕. 저거? 바다 색깔 진짜 예쁘다. 유준아, 우리 캐리어 나오면은 우리 거 알려줘. <laughs> 초집중이야. 우리 거 나오나 봐봐.
유준아, 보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엄청 집중해서 보고.
아빠
유준이는?
엄마는 무슨 색깔이야, 엄마 거는? 아, 그래?
유진이는?
유준이 거는? 우와. 이번 여기서 괌에서 우리가 쓸 차야, 유준아.
이거 뭐 신호도 없어? 플라자.
맞아, 맞아. 잠깐만. Customer parking? 응. 유준아, 너 안 힘들어?
<laughs> 안 무거워? 그게 제일 무거운 건데. 힘도 좋네. 어여여여여여, 어디까지 가요? 뒤에 뒤에 뒤에. 헉, 이거 무거워서 안 돼, 이거는. 안 돼. 안 돼, 이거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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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쏟아져. 118. 유준이 파란 색깔 밀어야죠. 자, 갑니다. 자, 갑시다.
들어와 있다.
카드 꽂아줘. 냄새가 되게 비누 냄새가 나네.
이제 아무것도 안 들고 오면 어떡해.
오, 유준아, 저거 들고 와야지. 딱 가벼운 1박용이네. 나무 view? <laughs> 일단 침대를 두 개를 붙이고 유준이를 벽에서 재우면 그래도 침대가 진짜 높은 거에 비하면 포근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잘 안 보여.
내거 동영상 봐봐. 차들 안녕.
유준이가 계속 계속 사람들한테 안녕하고 다녀.
사람들 안녕. 다들 반가워요. 안녕. 마님에게 안녕. 모든 사람들에게 안녕.
젤리캣 매장 가봅니다. 어? 여기 안 팔지, 자기야? ABC마트 이런 데 있지. 마음에 드는 게 <laughs> 없는데요. 정 안 되면 베이지나 크림색을 사면 되는데 이 밑에 대왕 토끼처럼 된 이 크림 색깔을 원하는데.
맞네. 두 개 사면 28불.
세 개 사면?
세 개 사면은 같이 15불 추가.
살까?
그게 될 것 같아.
729.
아, 유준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옳지. <laughs>
Finish.
영수증 받아가야지.
Thank you.
Thank you.
이거 다리고, 이거 다리고. 몰라.
다 싫어? 이것도 싫어, 이거?
이거 싫어.
뭐가 좋아, 유준이는? 뭐가 좋아?
왜 이렇게 빨간색을 좋아해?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괌 써있는 거. 괌. 누가 하나만 빼갔어.
하나 빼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런 거야? 묶음으로 사는 거 아니야? 병도 있고, 캔도 있고. 그 위에 망고 맛도 있다. 애플 맛도 있고.
망고 맛은 싫어.
제일 많이 사가는 게 이건가 봐.
여기 신발 다 벗었어. 아니, 아유, I need I have a bag.
헉, 컵이 낫지 않아?
이게 낫지? 아, 컵은 또 언제 들고 가?
그것도 컵, 머그컵.
원하는 대로 해.
Brown, non this 옆에. 어. 저게 예쁠 것 같아. 컵이 기념이지. 오래 남지. 어, 키티 안 되지롱. Thank you. 유준아, 안녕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랄랄랄랄라. 우.